한국인이 대수야? 한국인 안 오면 중국 손님 받으면 되지. 뭔 상관이야? 어차피 중국이 인구도 더 많다고. 참 진짜 답답한 소리 하네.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일 줄 알아? 여기 태국 방콕의 한 식당에서 젊은이들 간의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관광으로 먹고 사는 태국에 중국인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는 반면 한국인들은 발길을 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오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관광청에서 일하고 있는 티띠난이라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이 사연을 보게 된다니 무척 영광이네요. 사실 태국 사람들은 한국 정말 좋아하거든요. 한국에서 성공한 연예인 중에 태국 사람들이 많다 보니 다들 한국하면 부자 나라에 성공할 수 있는 곳이라는 이미지가 많아요. 2PM의 닉쿤, JYP 소속의 갓세븐 뱀뱀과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블랙핑크 리사도 있죠. 그 중에서도 태국 사람들은 리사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태국에 있는 계급사회 때문이에요. 태국은 아시다시피 왕족이 있는 나라고 태국 부의 대부분은 태국 왕족들이 다 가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계층은 하이소라고 불리는 태국의 부유층들에게 돌아가죠. 왕족 다음으로 권력이 높은 하이소들은 태국 전체의 10% 정도 되는데 아마 한국에서 웬만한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더 잘 살 거예요. 차 한 대에 10억 정도 하는 걸 여러 대 가지고 있으니요. 믿기 어려우시겠죠? 그런데 원래 나라가 못 살수록 빈부격차가 더 심한 편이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계층은 로쏘라고 불리는 서민들인데 태국 사람들의 대부분이 이 로쏘 계급에 해당하고 보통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는 편이에요. 이 계급은 절대 바뀔 수 없을 정도로 태국 내에서는 강력한 서열이라고 볼 수 있죠. 한국에서 보통 유명해진 아이돌들도 대부분 하이소 출신인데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블랙핑크 리사가 로쏘 출신이에요. 그래서 태국 사람들은 리사를 보면서 우리 같은 서민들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해주죠. 그 때문인지 태국 사람들에게 리사는 거의 신적인 존재입니다. 심지어 태국 총리도 리사는 태국 문화를 알리는 소프트 파워의 중심이라고 극찬을 했죠. 아무튼 그런 리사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게 다 한국의 K-팝 덕분이기 때문에 태국 젊은 층은 물론이고 너나 할 것 없이 대부분의 태국 사람들은 다들 한국에 매우 우호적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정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태국은 보통 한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왔었는데 언제부턴가 태국 내에 한국인 관광객들은 점점 줄어들고 중국인 관광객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물론 코로나 기간 동안은 한국이건 중국이건 할 것 없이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죠. 아무래도 태국은 관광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 보니 코로나 기간 동안 국가 경제가 매우 어려웠어요. 그러다가 코로나가 끝나고 작년 1월부터 중국인들이 태국으로 단체 여행을 할 수 있게 되면서 그간 어려웠던 경제를 회복하고 관광업을 활성화시키고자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총리가 직접 공항에서 중국인 관광객들을 환영하기도 했어요. 거기에 힘입어 올해부터는 중국과 영구적 상호비자 면제 정책을 실시하게 되면서 무분별하게 중국인 관광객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죠. 아무래도 관광업으로 먹고 사는 태국인지라 어쩔 수 없이 중국인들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형편이었어요. 태국이 얼마나 절실했냐면 태국에서 일어난 총기 사고로 중국인이 사망하자 태국의 유명 관광지에 중국 경찰까지 배치한다고 발표했으니 말 다 했죠 뭐. 사실 윗분들은 한국인이 좀 적게 오더라도 중국 사람들 인구가 훨 많으니 많이 오면 좋은 거 아닌가 생각하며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지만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저 같은 젊은 공무원들은 생각이 달랐어요. 일단 한국인들이 왜 태국에 오지 않을까 그 원인이 궁금했죠. 얼마 전에 같은 관광청 직원들과의 티타임 때 안 그래도 그 얘기가 나와서 다들 의견을 얘기했는데 아무래도 마약 때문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태국에서는 대마초가 합법이 되었고 심지어 가정에서 키울 것을 권장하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음식점이든 술집이든 워낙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는데 한국에서는 불법이라는 게 문제였죠. 만약 태국에서 모르고 접했다 하더라도 한국에서는 처벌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법을 잘 지키고 치안을 중요시하는 한국인 특성상 아무래도 여행 오기를 꺼릴 뿐더러 여행 와서 대마를 하는 사람과 어울리지 않고 싶을 수 있다는 의견이 있었죠. 또 다른 의견으로는 지난 5월에 있었던 파타야 살인사건 때문이지 않겠냐는 얘기가 있었어요. 파타야 저수지에서 드럼통에 담긴 한국인 시신이 발견된 일이 있었죠. 아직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관광차 입국했다가 실종돼서 불법 도박이니 마약이니 하는 문제가 거론되고 있으니 관광을 꺼리는 게 아니냐고 했습니다. 사실 한국인들은 관광업을 하는 태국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때문에 저희 같은 공무원들은 한국인들을 정말 환영해요. 한국에 대한 좋은 기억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인이라면 얼마든지 환영이었거든요. 일부 상인들이 한국 사람들이 워낙 물건을 다 쓸어가니 그게 좀 불만이라거나 특정 가게가 너무 잘 되니 괜히 한국인 관광객에게 시비를 거는 경우가 있긴 했죠. 그치만 그건 매우 소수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렇게 친절한 한국인 대신 중국인들이 점점 많아진다니 불안불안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과 상호비자 면제가 시작된 게 윗계층인 하이소들 때문이라고 했어요. 하이소들은 대부분이 화교거나 중국계 혼혈이라 중국인들에게 우호적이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힘없는 말단 공무원인 저희는 뭐 어쩔 도리가 없었죠. 제발 큰 문제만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민원이 생기면 사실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건 거의 없고 위에 보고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기 때문에 불만만 한참을 들어줘야 하거든요. 아무튼 그날은 일을 마치고 오랜만에 친구 타나웻의 식당으로 모이기로 한 날이었어요. 타나웻은 빠투만 지역 근처에서 식당을 하고 있는데 한 번씩 친구들끼리 만나 타나웻의 가게에서 모임을 하거든요. MRT를 타고 가고 있는데 친구 논나가 이거 보라며 SNS 대화방에 한 영상을 올렸어요. 저는 그걸 클릭하자마자 눈을 질끈 감고 말았습니다. 공중 화장실에서 민폐 행동을 하는 중국인들이 찍혀있는 영상이었는데 정말 이게 가능하다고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영상들이었습니다. 길에다 볼일을 보고 그냥 가버리는 모습부터 시작해서 달리는 지하철에 소변을 보는 경우도 있었어요. 지하철 바닥에 흐르는 소변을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여기저기 비명을 지르는 모습이 가관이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중국인들이 화장실 바닥에다 대변을 싸는 건 그나마 다행이네 싶을 정도였습니다. 친구들과 하는 대화방에는 중국인들 진짜 말도 안 된다며 채팅창이 폭주했어요. 그 중에 한 친구는 북부 치앙라이 사원에는 아예 중국인 화장실이 따로 있다며 엽기적이지 않냐는 말도 했습니다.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왈룽콘 사원에서는 중국인이 화장실에서 벌이는 만행을 참다 못해 아예 중국인들은 화장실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하도 원성이 심해지자 새로 화장실을 아예 하나 더 지었다고 해요. 그래서 옛날 화장실은 중국인들을 쓰게 하고 새로 지은 화장실은 태국과 다른 나라 관광객만 쓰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보는데 아무래도 중국인들 때문에 점점 민원이 폭주할 것 같다는 불안한 느낌이 엄습했어요. 한동안 바쁘겠는데 생각하며 타나웻의 식당으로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불안은 현실로 다가왔지 뭐예요. 타나웻은 만나자마자 진짜 중국인 때문에 죽겠다는 타령뿐이었어요. 상호비자 면제 때문인지 중국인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대부분 매너가 엉망이라고 했습니다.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 음식들을 무분별하게 퍼가는 데다가 종업원들에게 매너 없는 행동을 한다고 했어요. 타나웻은 원래 기다리는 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과 더불어 다른 식당과 차별화를 하기 위해 서비스 음식을 준비했는데 너무 많이 퍼먹는 중국인들 때문에 이제 없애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친구들과 대화방에서 말이 나왔던 화장실 문제는 여기 식당에서도 그대로라고 했습니다. 중국인들이 쓰고 나오면 화장실이 엉망진창이라 화장실 담당을 더 정해 중국인이 사용하고 나올 때마다 다시 들어가서 확인하고 온다고 했어요. 그런데 타나웻이 정말 화나는 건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중국 아저씨들이 젊은 여자 종업원들을 접대하는 아가씨 마냥 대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기겁해서 그만둔 종업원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했죠. 물론 유흥을 즐기러 온 사람들도 있고 태국의 밤문화에 어느 정도 그런 면이 있다는 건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아무나 그렇게 취급하는 건 정말 화가 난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서 같이 앉아있던 친구들 모두가 분개했습니다. 정말 수준 떨어지는 모습에 참을 수가 없다고 말이죠. 그러자 옆에 있던 유이가 식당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유이는 쩌페어 야시장 근처에서 기념품 가게를 하는데 중국인이 아무리 많이 와도 거리만 더러워질 뿐 매출은 그대로라고 했죠. 유이의 말에 좀 의아했습니다. 쩌페어 야시장은 어쨌든 관광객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 중국인들이 많이 오면 매출은 좀 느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유이는 중국 사람들은 주로 중국인 화교가 운영하는 곳을 많이 간다고 했어요. 화교의 매출을 더 올려준다는 거였죠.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물건을 사거나 식사를 한 다음 알리페이나 위챗페이로 결제해서 중국 모바일 결제 시스템으로 넘긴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국에서는 소비로 잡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했죠. 심지어는 태국에 올 때부터 값싼 항공과 숙박 패키지로 오는데 소비까지 잡히질 않으니 관광 와서 태국이 이득을 볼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런 중국인들이 야시장 근처에서 사용한 쓰레기들을 길바닥에 아무데나 버리고 가버리니 오히려 길만 더러워진다고 했죠. 친구들은 그렇게 되면 오히려 손해 아니냐고 다시 코로나 이전처럼 중국인들 단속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꺼낸 말에 모두들 고개를 끄덕이며 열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바로 한국인들을 다시 유치하면 좋겠다고 했죠. 한국인이라고 하니 갑자기 타나웨의 얼굴에 화색이 돌았어요. 한국인들이야말로 진짜 두말할 것 없는 좋은 손님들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절대 폐를 끼치는 법이 없다고 했죠. 식당에 들어와 앉으면서도 혹시나 자리가 좀 더러우면 그냥 알아서 티슈로 닦아버린다고 했어요. 그럴 때마다 미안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도 늘 친절하게 괜찮다고 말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시킬 때도 종업원이 기다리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은 물론이고 더 필요할 때도 매우 조심스럽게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이런 점은 중국인들과 확연히 비교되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었죠. 타나웨시 식당에서 겪은 친절한 한국인들 얘기를 하는데 유이가 자기도 할 말이 많다며 나섰습니다. 그날은 좀 늦은 시간이었는데 아무래도 야시장 손님들이 많으니 유이도 보통 늦게까지 일을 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젊은 한국인 여자 손님 두 명이 들어와 혹시 대일밴드가 있냐고 물어봤다고 했습니다. 자세히 봤더니 너무 오래 걸었던지 한 손님의 뒤꿈치가 빨갛게 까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유이는 밴드가 없다며 근처 약국을 알려줬는데 이미 그 가게는 문을 닫은 지 오래여서 혹시나 하고 물어봤다고 하며 죄송하다며 돌아가려고 했대요. 평소라면 유이는 대충 지나쳤을 텐데 워낙 한국 사람들을 좋아하기도 하고 너무 아파 보여서 잠시 기다리라고 하고는 옆 가게에 들어가 밴드와 약을 구해줬대요. 그러자 두 손님이 정말 고마워하며 유이네 가게에서 물건을 잔뜩 사갔다고 했어요. 고마운 마음치고는 정말 엄청 매출을 올려주고 갔다고 했죠. 그런데 그 일을 잊을 때쯤 이상하게 유이의 가게에 한국인 손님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평소와 달리 한국 손님들이 유달리 많아지자 유이가 어떻게 알고 왔냐고 물었고 손님들에게 뜻밖의 얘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다친 여자 손님들이 인터넷에 유이의 가게가 정말 친절하고 저렴한 데다 유이가 도와줬던 얘기를 올렸고 혹시나 야시장 근처로 기념품 가게를 갈 일이 있다면 꼭 들러달라는 얘기가 있었다고 했죠. 그 글을 본 한국 관광객들이 의리로 유이의 가게에서 기념품을 사갔다는 거예요. 유이의 얘기를 듣고 우리 모두는 한국인들의 의리에 감탄하고 말았어요. 사실 고마움의 의미로 유이의 가게에서 기념품을 잔뜩 사간 것도 모자라서 따로 인터넷에 글까지 올려주다니 보통 정성이 아니었죠. 심지어 그 글을 본 한국인들이 굳이 유이의 가게를 따로 찾아와서 물건을 팔아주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인들은 정과 의리가 가득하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한국인들보다 중국인들이 더 많으니 정말 괴롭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날은 내내 장사하는 친구들의 넋두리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 내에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인들 때문에 영업을 하는 사장님들의 민원이 폭주하자 관광청에서도 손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중국인들을 다시 막거나 단속할 수도 없고 다른 나라 관광객들을 더 유치해보자고 했죠. 역시나 그 다른 나라로 거론된 1순위는 한국이었습니다. 다시 한국인 관광객들을 적극 유치해봐야 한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죠. 그렇게 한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한 실사단을 파견하겠다는 프로젝트가 발표되었고 다들 한국으로 가고 싶은 마음에 설레었어요. 하도 이 프로젝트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내부에서는 기획안을 통해 선발하겠다고 구체적으로 한국에 가서 무얼 하고 올 건지 PT를 통해 출장 인원을 선별하기로 했죠. 당연히 저도 이 프로젝트에 합류하고 싶었기 때문에 밤낮 없이 PT에 매진했어요. 열일 다 제쳐두고 여기에 사활을 걸었죠. 다른 데도 아니고 한국을 공짜로 갈 수 있다니 열심히 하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우선 한국 관광객들의 마음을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 고민해봤습니다. 사실 출장의 목표는 거기에 있으니까요. 그렇게 인터넷을 뒤지기도 하고 건너 건너 하는 한국에서 일했던 친구의 도움도 받아가며 PT 준비를 했고 제 모든 걸 쏟아낸 발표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적적으로 붙을 수 있었어요. 제가 준비했던 건 태국의 한국어 학당에 다니는 친구들의 의견을 듣는 것과 한국에서 유행하는 촬영물들을 컨셉으로 SNS 챌린지를 하자는 내용이었어요. 그 중에 SNS 챌린지를 만들자는 의견이 높은 점수를 받아 한국 출장에 뽑힐 수 있었습니다. SNS 챌린지는 한국에서 일했던 친구의 의견이었어요. 물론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챌린지들을 많이 하긴 하지만 한국인만큼 잘하고 열심히 하는 나라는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인들은 특유의 흥이 많은데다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웬만큼 춤을 잘 추고 박자를 잘 맞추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특히 잘 찍는다고 했죠. 아무튼 밤낮 없이 준비한 보람이 있어 다행이었고 그렇게 한국에 가게 돼서 정말 기뻤습니다. 한국행을 앞둔 기간 동안 저는 한국에 가서 어떤 것들을 조사하면 좋을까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꿈에 그리던 한국에 도착했고 다른 팀원이 아이디어를 냈던 성수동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성수동은 요즘 한국 젊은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장소로 도대체 어떤 포인트가 있길래 많이 찾는지 파악하고 태국 내에 발굴할 만한 장소가 없는지 알아보기로 했죠. 마침 성수동은 점심시간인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한국인들에게서 특이한 걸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느 가게든 일렬로 줄을 서 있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식당에 웨이팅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알아서 질서 있게 줄을 서는 모습에 감탄했어요. 사실 새치기를 할 법도 한데 모두 자연스레 줄을 설 뿐더러 종업원의 실수로 순서가 잘못 불렸더라도 이분이 먼저 오셨다며 양보하는 모습까지 인상적이었어요. 아니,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솔직할 수 있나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서로 분쟁이 생길 일이 없겠다 싶었죠. 성수동에서는 정말 배울 점이 많았지만 저는 한국 사람들의 질서정연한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아 다른 모습들은 잘 떠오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호텔로 돌아가 쉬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똑똑하고 누가 제 방을 찾아왔어요. 저는 밖을 확인하곤 깜짝 놀랐죠. 그 사람은 바로 저와 함께 출장 온 찬야였어요. 찬야는 한국 밤문화가 궁금하지 않냐며 이것도 시찰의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같이 가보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다음날 일정도 있고 좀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지만 솔직히 궁금한 마음이 먼저 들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한국 밤문화가 화려하더라도 태국의 카오산로드만 할까 싶긴 했어요. 카오산로드야말로 태국에서 전 세계 여행자가 몰려와 밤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곳이잖아요. 찬야는 한국도 소문이 어마어마하다며 이태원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같이 가줘서 정말 고맙다고 했습니다. 찬야는 이태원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면 한 번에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사실 방콕에 놀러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국은 MRT가 카오산까지 가지 않아요. 중간에 꼭 택시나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해서 솔직히 관광객 입장에서는 꽤 불편하거든요. 게다가 방콕은 한번 길이 막히면 어마무시하게 막히는 탓에 거길 왔다 갔다 한다고 시간을 한참 잡아먹기도 해요. 그런데 서울은 어딜 가나 지하철이 곳곳에 다니니 참 편리하다고 느꼈죠. 이런 점도 관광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배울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태국의 수많은 택시기사들이 반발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긴 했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이태원으로 이동했고 이태원에 도착한 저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오히려 찬야가 더 놀란 듯 했죠. 소문으로 듣기에도 굉장히 화려한 곳이라고 했는데 골목마다 늘어선 가게들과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관광객들로 거리가 북적북적했어요. 한참 골목을 구경하는데 갑자기 찬야가 큰일 났다고 얘기했어요. 무슨 일이냐고 묻기도 전에 식은땀을 흘리는 모습에서 심상치 않은 일이란 걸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찬야는 갑자기 배에서 신호가 와서 화장실을 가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냐고 얘기했죠. 주변 화장실이 유료일 텐데 보통 방콕에선 현금만 받거든요. 저는 현금도 없는데 큰일이라며 호들갑을 떨고 있는데 갑자기 번뜩 머릿속을 스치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역에서 화장실 그림을 본 것 같았거든요. 방콕에서도 BTS 역사 내에는 화장실이 없지만 MRT역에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왠지 한국에도 있을 것 같았죠. 돈을 내야 하는 건 일단 나중에 생각해보자며 역으로 불이 나게 이동했습니다. 다행히 지하철역에는 화장실이 있었는데 정말 깔끔하고 쾌적해서 놀랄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휴지도 칸마다 넉넉하게 비치되어 있어 걱정할 게 하나도 없었어요. 볼일을 보고 나온 찬야는 한국 진짜 좋다며 공짜로 이렇게 깨끗한 화장실을 쓸 수 있다니 이게 바로 경제 강국이라는 증거가 아닐까 하며 찬양했어요. 그렇게 고비를 넘긴 찬야는 화장실에 시간을 너무 많이 썼다며 1분 1초가 아깝다면서 제 손목을 끌고 미리 알아봐뒀다는 가게로 이동했습니다. 엄청 큰 스피커 소리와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로 여기가 카오산로드 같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오랜만에 이런 곳에 와서 그런가 정말 신났죠. 가게에서는 K-팝이 흘러나왔는데 세계 각국에서 온 여행자들이 다 같이 춤추며 따라 불렀죠. 그런데 누군가 계속 제 몸에 슬쩍슬쩍 고의로 닿는 것 같았는데 정말 기분이 나빴습니다. 대놓고 그러는 것도 아니라 처음엔 헷갈렸는데 반복적으로 닿는 불편한 느낌에 점점 불쾌감이 들었죠. 하필 찬야가 화장실 가느라 자리에도 없었던 터라 어디 이동할 수도 없었고 난처해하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못 참겠어서 고개를 들어 그 사람에게 한마디 하려는 순간 저는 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제게 불쾌한 행동을 했던 남자의 손을 다른 사람이 휙 하고 잡아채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저 대신 화를 내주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제게 사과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손을 획 뿌리치며 대충 한두 마디를 하더니 도망가더라고요. 저는 저를 도와준 한국 남자에게 정말 고맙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그 남자는 다음엔 그런 상황일 때 꼭 옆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고, 저 몹쓸 중국인이 얼마나 더 나쁜 짓을 할지 모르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심히 짜증났지만 제게 불쾌한 행동을 했던 게 중국인이었다니 소름이 끼치면서 기분이 확 나쁘더라고요. 아무튼 덕분에 정말 다행이라며 어떻게 은혜를 갚아야 하냐고 묻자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휴대폰이 울려 메시지를 봤더니 찬야는 인연이 생겨 따로 한잔하고 들어간다며 늦을 것 같으니 먼저 들어가라고 미안하다고 보냈더라고요. 저는 친구가 먼저 가버려서 저도 이만 가야겠다고 하니 그 사람은 제게 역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어요. 평소 같았으면 이유 없는 친절을 거절했을 테지만 저를 구해준 사람이기도 하고 고마운 마음에 역까지 함께 걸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이 늦은 밤에 모르는 사람과 함께 걷고 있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같이 걸어오는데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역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아쉬웠지만 뭘 더 하기도 쑥스러워서 고맙다고 얘기하곤 후다닥 개찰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 숙소에 들어와서 오늘 있었던 일을 떠올렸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 몹쓸 손을 휙 잡아 위협하는 그 사람의 모습이 참 멋있었어요. 이름이나 SNS 아이디라도 물어볼 걸 아쉬워하다가도 며칠 뒤엔 방콕에 돌아갈 테고 다시 만날 일도 없는데 뭐하러 싶었죠. 차라리 얘기나 좀 더 하다가 헤어질 걸 괜히 아쉬웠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은 일정을 마무리하고 방콕으로 돌아왔고 시찰을 다녀온 뒤 더 바빠졌습니다. 이번 시찰 결과를 토대로 한국인 유치를 위해 더 많은 프로젝트를 했어야 했거든요. 저는 시찰 결과 보고서에 한국인들이 질서를 잘 지키고 공중도덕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우선 태국 국민들부터 공중도덕을 잘 지키는 캠페인을 하는 게 좋겠다는 제안을 했어요. 아무래도 한국인들이 보기에 좀 부끄러운 면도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찬야는 화장실 문제를 꼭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처럼 깔끔하고 무료인 화장실이 많아야 관광객들 입장에서는 편하게 여행을 다닐 수 있다고 했어요. 직접 겪어보니 정말 난처했다고 덧붙이며 지금 유료인 곳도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고 했죠. 아무튼 저희 팀이 열심히 연구해서 꼭 다시 한국 관광객들을 많이 유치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끔 그 남자 생각을 하곤 해요. 혹시나 다시 만나면 알아보기나 할까요? 아무튼 여행지에서는 꼭 이런 아련한 일들이 생기곤 하는 것 같아요. 이태원에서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이만 저는 메일을 마무리할게요. 오늘 티띠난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른 나라도 아니고 중국과 상호비자 면제를 맺다니 태국이 너무 급해서 악수를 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딜 가든 좋은 소리만 듣고 다니니 저도 여행 갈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도록 행동 하나하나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감동필름이었습니다.